우리 아이가 가담한 조직스토킹, 부모로서의 도덕적 갈등에 직면한 가정의 비극. 자녀가 조직 스토킹에 가담했을 때 부모가 겪는 도덕적 갈등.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하는 이 현상은 우리 주변에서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자녀의 이름으로 그 활동에 가담하게 된다면 부모는 깊은 도덕적 갈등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녀가 이런 조직에 관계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 부모는 어떤 기분일까요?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추적하는 행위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는 동네 이웃부터 시작해 공원이나 심지어 해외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존재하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포함됩니다. 어린 아이들이나 노인들까지 가해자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더욱 충격적입니다. 예를 들어 한 초등학생이 타인의 뒷담화를 하면서 죽어라는 말을 평범히 내뱉고 그 모습이 담긴 모습은 부모에게 큰 불안을 안길 것입니다. 주변인의 괴롭힘. 이들은 피해자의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씀을 섞어 보내며 집안에서까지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조롱의 웃음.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피해자를 향해 공격적인 발언을 하는 모습은 저항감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부모는 자녀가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된 이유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도덕적 고민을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도덕적 갈등. 자녀와의 관계. 부모는 자신의 자녀가 왜 그런 행동에 가담했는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녀의 행동이 사회적 압박에 의해 일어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직의 상황에 대한 인식 부족이 자녀를 가해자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가 다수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은 부모로서는 충격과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자녀가 노력 없이 타인의 부정적 영향을 받는다면 이는 부모에게 큰 죄책감을 안길 수 있습니다. 부모는 이러한 갈등 속에서 자녀를 어떻게 지켜줄 수 있을지 고민하기 마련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